이 운동은 이 무릎을 갖다가 보호하는 운동인데, 이게 대퇴사두근이라 그래. 그 허벅지에 이 네 군데로 그 근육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. 이렇게 사두근 머리가 네 개야. 그래갖고 이 근육이 튼튼하면 무릎에 저항을 갖다 얘가 흡수를 해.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갖다 항상 해줘.
두 발로 다 하면, 두 발로 같이 하면.
수시로. 두 발로 같이 할 수도 있어.
그렇지, 이렇게 잡고.
해서 그렇게 하면 두 개
그러면 두 발 같이 하면 배 운동도 돼.
그 앞에 운동 되네.
배 운동도 돼. 두 발. 그래서 한 발로 집중하는 거야. 그래서 한 발 하고,
한 발로 40km.
쉬어주면서
다리 운동만, 일단은 다리 운동하면 다리 운동이고, 배 운동까지 하려면 이걸 해야 되겠다. 그러면 다리 운동은 좀 덜 돼.
분산되는.
그 다음에 요걸 좀 더 높여갖고 올리는 거야. 그럼 이 뒤에 허벅지를 갖다,
아, 그거 뒤네.
어우, 밑으네.
당겨갖고 올리는 거야.
안에.
예, 올려서. 그러면 우리가 허리의 유연성 있지? 이건 허리의 유연성도 좋아지고 다리도 튼튼해져. 자, 반대로.